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여러분, 어버이 주일이 언제부터 시작하신지 아십니까? 찾아보니까 이 어머니날, 어버이날이 아니고 어머니날부터 시작하신 거예요. 지금 다 백이 년 전에, 백이 년 훨씬 넘었네요. 영국하고 그리스 지역에서, 거기는 이제 기독교 이제 문화잖아요. 기독교 문화가 있는 이 영국과 그리스도에서 사순절 때, 사순절 사십 일 동안이죠. 이제 예수님이 고난당하시면서 부활, 십자가 죽으시고 부활할 때까지 사십 일 동안 매일 저녁마다 교회에 모여가지고 기도하는데, 이 그리스도 성도들, 영국 성도들이 돌아가신 부모님을 기억하면서 감사하고 부모님의 아름다운 것을 잊겠다고 하는 기도를 드렸답니다. 그래서 부모님을 추억하면서 기도를 시작하면서 어머니를 생각하신 거예요. 그리고 미국에서 천구백칠 년도에, 천구백칠 년도에 이 안나라고 하는 그 자매님이 자기 어머니 추도 예배 시간에 목사님 모시고 성도들 모시고 예배를 드렸어요. 예배를 드리는데 그 예배 순간에 마음이 감동돼 가지고 카네이션, 흰 카네이션을 하나씩 이렇게 건네주었답니다. 그래서 매년마다 그 부모님, 어머니, 아버지 생신날 카네이션을 이렇게 나눠줬대요. 이게 너무 좋게 여기셔가지고 천구백십사 년도 윌슨 대통령이, 미국 윌슨 대통령이, 아, 우리나라에서 이 어버이날 주일을 좀 선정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천구백십칠 년도에 오월 둘째 주일날, 주일날, 어, 기도, 어, 미국은 기독교, 어, 문화가 있으니까, 그래서 두, 어, 오월, 두, 어, 오월 둘째 주에 어버이날로 설정해서 어머니를 기리고 또 감사를 보답하고 그런 어떤 시간을 가졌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천구백오십육 년도에 어버이날을 오월 둘째 주 오월 팔일 날, 천구백오십육 년이에요. 그때부터 어버이날을 시작했죠. 근데 어머니날만 추-, 이렇게 추억하고 기리니까 안 되겠기에 주변의 사람들이 이야기함으로, 어, 천구백칠십삼 년도, 천구백칠십삼 년도에 어버이날을 결정한 거죠. 오월 팔일 날. 그래서 지금까지 계속 이어져 가고 있어요. 그러면 어버이날을 왜 제정했느냐? 그 이유는 두 가지예요. 어머니께 감사하는 마음을 좀 갖자. 어머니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갖자. 두 번째, 감사하는 것을 입으로만 표현하지 말고 실제적으로 찾아뵙고 카네이션 달아드리고 선물 드리고 좀 맛있는 음식도 드리고 좋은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다. 그래서 오월 팔일 날을 이게 제정한 겁니다. 그래서 어머니에 대한 사랑과 어머니에 대한 어떤 그동안 고생하고 애쓰셨는데 보답하는, 효도하는 그런 시간을 갖는 것이 바로 어버이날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개신교에서는 계속 오월 둘째 주는 어버이 주일로 지킴으로 육십, 어, 요즘에는 연세가 육십 세 돼도 저처럼 젊게 보이잖아요. <laughs> 육십 세 되신 분에게 카네이션 달아주고 선물 드리고, 이번에도 우리 권사회에서 우리 정순용 권사님이 권사회 회장이신데 거기서 준비하셔서 여러분에게 카네이션을 달아드렸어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 육십이 되신 분이 카네이션을 안 다신 분들이 있네. 여기 앞에도 그렇고 저 뒤에도 그렇고. 빨리 갖다 드려요. 자, 그래서 개신교에서는 이렇게 오월 둘째 주에 어버이 주일을 지키면서 아, 어, 아, 어머니가 계시든 안 계시든 예, 추억하면서 감사하면서 또 선물도 교환하면서 아름다운 시간을 갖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어버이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박수로 다시 한번 감사 박수 합시다. 어버이 주일을 맞이하여 저도 지금 생존해 계시는 구십이 세 되시는 아버지 어머니를 생각해 봤어요. 그리고 우리 부모님도 옛날에 젊었을 때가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젊었을 때 우리 아버지 어머니 사진도 보여드리고 지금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내 마음에 더 아, 나, 어, 살아생전에 더 효도하겠다는 결심을 좀 가져봤습니다. 한번 사진 한번 비춰주십시오. 우리 아버지의 젊은 모습이 여기 나옵니다. 저 사십 대의 모습이에요. 그리고 옆에는 우리 아버지 환갑 때, 육십일 세 환갑 때 모습입니다. 넘겨주세요. 이것은 제가 목사 안수 받을 때 구십일 년도 일월 십이일 날 삼십사 년 전에 제가 목사 안수 받았는데, 목사 안수 받을 육십 전에 아버지 어머니의 모습, 육십 전에 꼭 환갑이 훨씬 넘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한, 또 넘겨. 우리 결혼식 사진. 제가 팔십구 년도에 결혼했는데 육십 전이에요. 근데 상당히 나이가 들어보시네, 그죠? 예. <laughs> 그 다음에 우리 어머니의 모습을 한번 보여보십시다. 우리 어머니. 우리 어머니 사십 대의 모습. 이야, 저런 모습이 있었네요. 우리 아버지 어머니 사십 대 중반의 모습이고요. 제가 고등학교 때 우리 어머니 사십오 세 정도 되셨는데 고등학교 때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그 밑에는 한 삼십 대 후반의 어머니의 모습이에요. 삼십 대 후반에 저런 모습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의 모습은 어떨까요? 한번 볼까요? 예, 저거, 저쪽에는 팔순잔치, 어머니 팔순잔치. 십 년 전에, 십 년 전에 그 모습 그래도 괜찮네요. 근데 엊그저께 오월 팔일 날, 엊그저께 구십이 세 우리 어머니 구십 세의 모습인데 얼굴의 모습을 좀 보세요. 네, 좀 많이 늙으셨어요. 자, 이것을 보면서 우리 아버지 어머니 앞으로 죄송하지만 얼마나 더 뵐까.
그러면서 마음이 다짐이 되는 거예요. 살아생전에 한 번 더 찾아뵈야겠구나. 응? 자주 뵈야겠구나. 왜? 이거 보세요. 얼굴 보세요. 온몸이 막 빼짝 마르셨어요. 예, 제대로 드시지도 못해요. 그래서 마음이 좀 뭉클하면서 결심을 합니다. 살아생전에 한 번 더 뵈야겠다. 여러분도 그렇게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까 읽었던 잠언서 이십삼 장은 효도의 장입니다. 효도의 장. 잠언서 이십삼 장을 자세히 이렇게 보면 이 잠언 기자가 자녀들에게, 자녀들에게 간곡하게 부탁하고 있어요. 너희 늙은 부모님에게 기쁨이 되라고, 즐거움이 되라고, 너를 통해서, 너희들을 통해서 부모님이 기뻐하도록 하라고, 즐거워하도록. 우리 한번 성경 말씀 먼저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잠언서 이십삼 장 이십오 절입니다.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네 부모님을 즐겁게 하라. 그리고 너를 낳은 어머니를 기쁘게 하라. 그러면 부모님을 즐겁게 하고 기쁘게 하는 게 뭘까요? 다른 게 아니에요. 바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십이 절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요즘에 부모님들이 굉장히 속상해해요. 왜 속상한지 알아요? 부모님을 무시해요. 부모님의 말씀을 안 들으려고 해요. 그래서 성경을 이야기합니다. 부모님을 즐겁게 하고 부모님을 기쁘게 할 수 있는 비결이 뭐냐? 이거라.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잘 말 들어라. 그리고 너 내 늙은 어미의 얘기를 경히 여기지 마라. 이 경히 여기지 마라. 우습게 여기지 마라. 함부로 여기지 마라. 잘 들어라. 듣는 신용까지도 하다. 정 마음에 안 들어도 <laughs> 듣는, 그리고 우습게 여기지 마라. 권위를 인정하라. 그 말씀을 순종하도록 힘을 써봐라. 그것이 부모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란다. 할렐루야. 그러면서 이십사 절에 아, 제가 마음이 감동됐어요. 이십삼 장 이십사 절에 놀라운 말을 하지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의인의 아비는 크게 즐거울 것이요 지혜로운 자식을 낳은 자는 그로 말미암아 즐거울 것이니라.
부모님이 즐거워하고 기뻐할 수 있는 이유가 뭘까요? 거기 보니까 의인의 아비, 의인의 아비, 의인의 아비는 뭐예요? 바르게 사는 거죠. 바르게 사는 거, 바르게 아버지 어머니를 섬기는 거, 바르게 행하는 거. 그 의인의 자녀를 둔 아비는 즐거워한다. 할렐루야. 그리고 지혜로운 자, 지혜로, 지혜라고 하는 것은 분별이 있는 거야. 부모님 섬기는 거, 자기가 할 도리를 잘하고 지혜롭게 행하는 자녀 둔 어미는 즐거워한다. 한마디로 말해서 부모님을 잘 섬기고 효도하는 자는 부모님이 즐거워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국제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정말 제대로 결심합시다.
조금 지금 집안이 살림이 좀 넉넉하지 않을지라도, 뭐 좋은 직장 아니 다닐지라도, 또 여러 가지 좀 열악한 모습이 있을지라도 한 가지, 우리 부모님을 좀 기쁘게 했으면 좋겠어요. 기쁘게. 할렐루야. 그래서 성경은 약속합니다. 에베소서 육 장 이 절과 삼 절에 말씀하시는 내 부모를 공경하면, 내 부모님을 잘 즐겁게 하면 두 가지를 준다고 그랬어요. 한번 따라합시다. 내가 잘 되고 내가 장수하리라. 이게 하나님의 약속인 줄 믿습니다. 부모님을 즐겁게 하고 부모님을 잘 섬기는 자는 첫째, 잘 됩니다. 물질 때문에 어려움 당하지 않을 거예요. 반드시 물질의 축복을 주십니다. 그리고 장수할 겁니다. 여기서 장수한다는 의미가 뭐냐면 부모님보다 먼저 이 땅을 떠나지 않는다 그래요. 사-, 차례대로 떠난다 그래요. 사실 자녀가 먼저 이 땅을 떠나면 부모님의 마음에 가슴에 못을 박는 거예요. 그런 일이 없을 정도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장수하게 하신다고 하셨으니 부모님 잘 섬기면서 잘 되고 장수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아까 읽었던 잠언서 이십삼 장 효도의 장인데, 이 부모님이, 잘 들으십시오. 이 부모님이 자녀들에게 간곡하게 부탁하는 세 가지 말씀이 있어요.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담읍시다. 새깁시다. 그리고 적용합시다. 그렇다면 우리 부모님이 기뻐하실 것이고, 부모님이 기뻐하심으로 그 집안은 축복받는 가문, 아멘, 명문 가문이 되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 우리 부모님이 자녀에게 세 가지 간곡하게 부탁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너희 자녀들아, 내가 다른 거 부탁하지 않는다. 첫 번째, 이 세상에서 흥망성쇠를 주장하시는, 생사복을 주장하시는 그 하나님을 항상 경외했으면 좋겠다고 이야기합니다. 십칠 절, 십팔 절 읽겠습니다.
네 마음으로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정녕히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여기 보니까 어떻게 해요? 죄인의 형통함, 죄 지으면서 수당 방법으로 살면서 부자 되고 잘 되는 사람 부러워하지 마라. 거기는 하나님이 없다. 하나님이 훅 불면 있는 거 다 없어질 수 있으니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라. 한번 따라합시다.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십시오. 경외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최고로 높이고 그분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게 경외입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일에, 그 말씀대로 사는 일에 최선을 다하십시오. 그러면 두 가지의 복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십팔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는 하나님을 항상 경외하면 너희 장래가 반드시 있다. 반드시 장래가 있다. 장래가 뭐예요? 앞으로 잘 된다.
하나님은 복을 주신다. 그리고 두 번째 뭐냐면 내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소망, 앞으로 어떻게 해요? 모든 소원하는 것이 이루어질 수가 있느니라. 다시 이야기합니다. 여러분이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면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 생사화복을 주장하신 하나님, 모든 것을 주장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높이 받들어 섬기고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치는 자를 가만히 있겠어요? 반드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장래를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소망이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잘 되게 될 줄 믿습니다. 더 잘 되게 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잘 섬기라고 하는 아버지 어머니의 부탁이에요. 할렐루야. 전 세계에서 한 지금 이백 년 이상 최고의 부자 집안이 있죠. 전 세계적으로 최고 부자가 누굴까요? 록펠러 집안입니다. 록펠러, 록펠러, 록펠러. 이 록펠러가 참으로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났어요. 근데 그 어머니는 신실한 신실한 크리스천이었어요. 기도의 어머니셨어요. 성경 말씀을 읽고 말씀을 가르치는 어머니이셨어요. 어릴 때부터 록펠러, 가난한 집안이지만 록펠러에게 귀가 닳도록 이야기하는 말씀이 있었어요. 열 가지 말씀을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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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기했습니다. 록펠러 어머니가 무슨 말씀을 하셨을까요? 열 가지입니다. 그 열 가지는 저는 마음속에 새기고 있어요. 자, 저를 한번 보십시오. 록펠러 어머니가 록펠러에게 참으로 가난했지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록펠러야, 첫 번째 꼭 기억하거라. 첫 번째는 하나님을 내 친아버지로 섬겨라. 하나님을, 하나님을 친아버지. 아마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신 것 같아요. 남편이 일찍 돌아가신 것 같아요. 그래서 너 아버지 안 계시지만 하나님을 친아버지처럼 섬겨라. 두 번째, 목사님을 그 다음으로 잘 섬겨라. 목사님은 너에게 항상 기도해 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의 말씀을 증거하는 분이니 그 목사님의 말씀에 순종하라. 목사님을 잘 섬겨라. 첫 번째는 하나님 잘 섬기고, 두 번째는 목사님을 잘 섬겨라. 세 번째는, 세 번째는 너는 항상, 중요한 이야기합니다. 항상 자기 본교에 가서 예배드려라. 다른 교회 가서 예배드리지 말고 주일만큼은 자기가 다니는 교회, 예, 목사님, 친아버지 목사님이 계시잖아. 목사님을 섭섭하게 하지 말고 <laughs> 목사님 말씀을 듣도록 자기 본교에 가서 꼭 예배 드려라. 네 번째, 항상 오른쪽 주머니에는 십일조를 간직하라. 다섯 번째는 인간사 절대 원수 맺는 일이 없도록 하라. 원수 맺으면 화가 너한테 임하니 모든 매사 원수 맺지 말고 화목하는 좋은 관계를 맺도록 하거라. 이게 다섯 번째. 여섯 번째는 뭐냐면 너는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 하루 한 달 동안 일 년 후에 어떤 일을 할지 계획을 세워라. 기도하면서 아침마다 하나님 뭐 할까요? 어떤 일을 할까요? 아침마다 기도하면서 계획을 세워라. 일곱 번째, 일곱 번째는 하루 일과를 다 마치고 난 다음에 항상 하루를 어떻게 살았는지 점검해봐라. 잘못된 거 있으면 반성하거라. 그리고 더 부족한 거 있으면 더 그것을 잘하도록 결단하거라. 항상 저녁마다 반성하며 결단하는 시간을 갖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 여덟 번째, 아침에 일어나서 기도할 뿐만 아니라 반드시 기도가 끝나고 난 다음에 영의 양식을 먹어라. 성경을 읽어라. 성경을 읽어라. 그 다음에 아홉 번째, 할 수만 있으면 베푸는 자가 되라. 옆에 어렵고 힘든 사람 그냥 지나치지 말고 자기 형편에 맞게 최선을 다해서 구제하고 섬기는 자가 되라. 마지막 열 번째, 열 번째는 뭔지 아십니까? 내가 이걸 강조하는 이유가 있어요. 우리 교회 성도를 보니까 저 뒷자리가 좋아하시는 분이 있는데 좀 좋아요, 괜찮아요. 맨 앞자리에 앉아서 예배 드려라. 할 수만 있다면. 왜? 목사님과 정면으로 마주보면서, 목사님의 얼굴을 보면서, 목사님의 때로는 침도 맡아면서 받으면서 그게 은혜가 되느니라. <laughs> 예배 시간마다 앞자리에 앉아서 은혜 받거라. 할렐루야. 이 말씀을 귀가 닳도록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실천했어요. 그리고 세계적인 최고의 부호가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도 말이죠. 여러분, 부모님이 자녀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유산이 뭘까요? 신앙이에요, 신앙. 기도의 유산이에요. 예수 잘 믿도록 그렇게 부탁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다윗이 말입니다. 최고의 왕이 됐죠. 그리고 최고의 왕이 됐는데 그도 역시 나이 들어서 이제 이 땅을 떠날 수밖에 없습니다. 어린 솔로몬을 불렀어요. 그리고 어린 솔로몬에게 이제 이 다윗이 이 땅을 떠나면서 유언을 남깁니다. 그 유언의 메시지가 역대상 이십팔 장 구 절이에요. 사랑하는 솔로몬아, 내가 이 땅을 떠난다. 내가 마지막으로 너에게 유언을 남기고 싶은데 내가 믿는 하나님을, 내가 믿는 하나님을 잘 알고 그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잘 섬겨라. 그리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너를 들어 사용할 것이고 큰 복을 주리라. 그게 유언이에요. 우리 사랑하는 부모님들이요, 우리 자녀들에게 뭘 남길 겁니까? 뭘 이야기할 것입니까? 여러분이 모든 걸 다 도와줄 수 있어요? 베풀 수 있어요? 아니올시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 하나님만 될 수 있다면, 내 자녀의 아버지가 될 수만 있다면, 그 하나님을 의지할 수만 있다면, 그 하나님께 기도할 수만 있다면, 그 말씀대로 살 수만 있다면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효도 중에 첫 번째 효도는 부모님이 유언적으로 이야기하는 하나님 잘 섬겨라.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 두 번째 오늘 본문의 말씀 잠언서 이십삼 장에서 부모님이 자녀에게 간곡하게 부탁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은 뭐냐면 굉장히 중요해요. 마음을 지켜라. 오늘 본문 말씀은 십구 절 보시겠습니다.
내 아들아, 너는 듣고 지혜를 얻으며 네 마음을 바른 길로 인도할지니라.
여기 잘 보십시오. 다른 이야기 할 게 많은데 먼저 아까 십칠 절, 십칠 절, 십팔 절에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라. 그러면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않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축복 주신다고 첫 번째 유언을 남기시고 그렇게 이야기하시고, 두 번째 말씀은 뭐냐면 다른 거 아니에요. 내 마음을 바른 길로 인도하라. 아, 다른 말 많을 건데 왜 이 말을 했을까? 이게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마음을, 내 마음을 바른 길로, 옳은 길로 인도하라 그랬습니다. 우리 마음은 하루에도 몇 번씩 바뀝니다. 마음의 생각을 하잖아요. 생각을 담아놓는 것이 바로 마음이거든요. 마음에 온갖 생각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는 마음을, 마음을 바른 길로만 인도하거라. 바른 마음으로 갖거라. 바른 생각을 마음속에 두거라. 할렐루야. 자, 보세요. 우리가 두 마음이 있잖아요. 두 생각이 있잖아요. 내 마음속에, 죄송합니다, 음란한 생각할 수 있잖아요. 음란한 생각. 그리고 어떻게 해요? 환경이 너무 어렵다 보면 절망하잖아요. 이제 끝났다. 어떡하지? 근심 걱정의 마음을 둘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나에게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하죠? 두고 봐, 씨. 원수 갚는 그런 어떤 복수심의 마음이 있을 수 있지 않게요? 그것은 좋은 마음이에요? 좋은 마음이에요? 나쁜 마음이죠. 그죠? 음란한 마음을 품거나 말이죠. 그렇죠? 절망과 좌절과 근심과 걱정과 한숨 쉬는 마음, 그리고 어떻게 누구에 대해서 복수하고 싶은 원수 맺는 마음이 있으면 그 나쁜 마음이죠. 그건 바른 마음이 아니에요. 근데 반대로 내 마음 속에 믿음의 마음이 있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마음, 할렐루야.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나를 도와줄 거야. 소망의 마음. 나는 지금 어렵고 힘들어도 반드시 하나님이 도와주실 거야. 반드시 잘 될 거야. 승리할 거야. 그리고 우리 자녀가 있네, 우리 목사님이 계시네, 성도가 있네. 오 주여 섬기게 해주세요. 사랑하게 해주세요. 사랑의 마음, 믿음, 소망, 사랑의 마음은 나쁜 마음이에요, 좋은 마음이에요? 좋은 마음이죠. 이 지금 잠언서 이십삼 장 십구 절에 말하면 뭐예요? 내 마음을, 너의 마음을 바른 길로 인도하거라 할 때부터 항상 마음을 좋게 갖거라, 좋게 갖거라, 좋게 갖거라. 왜 그럴까요? 거기 잠언서 이십삼 장 칠 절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저를 한번 따라하세요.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위인도 그러하도다. 이런 말씀이 있는데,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러니까 마음의 좋은 생각, 위인적인 생각, 잘 되는 생각, 축복의 생각, 성공하는 생각을 계속 가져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위인도 그러하도다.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위인도 그러하도다. 위인적인 생각, 잘 되는 생각, 믿음의 생각, 소망의 생각, 사랑의 생각, 좋은 생각, 잘 되는 생각을 계속 계속 하면 나도 모르게 말이 되고 행동이 되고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아, 이 지금 잠언서 이십삼 장에 나오는 이 부모님은 더 보통 도 같은 사람이 아니에요. 돈을 물려주고 주려고 하지 않았어요. 세상에 어떤 걸 물려주려고 하지 않았어요. 네 마음 지켜라. 그래서 잠언서 사 장 이십삼 절에 말씀하시잖아요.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내 마음, 내 마음을 지켜라. 마음을 지킨다는 게 뭐예요? 좋은 마음만 가져라. 좋은 생각만 하라. 마음의 생각, 마음의 생각, 믿음의 생각, 소망의 생각, 사랑의 생각, 잘 된다는 생각, 할렐루야! 쓰임받는 생각, 행복의 생각, 긍정적인 생각 하면 무릇 내 마음을 지키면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마음에서 난다. 생명은 뭐예요? 살아나는 거예요. 잘 되는 거예요. 부모님이 자녀에게 넘길 수 있는 유산이 뭘까요? 첫째는 하나님을 잘 경외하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이야기할 유산을 넘길 수 있어요. 두 번째는 마음, 항상 우리 아, 어머니 아버지가 항상 마음을 지키는 거예요. 부정적인 말 하지 않아요. 욕설하지 않아요. 잘못된 짓을 하지 않아요. 항상 긍정적인 말을 해요. 소망의 말을 해요. 사랑의 말을 해요. 그 마음을 지키는 거, 그걸 보고 어떻게 해요? 그 아이가 큰 힘을 얻는 거예요. 항상 어떤 환경 속에서도 당당할 수 있는 거예요. 마음을 지키니까, 마음을, 믿음의 마음을 가지니까, 소망의 마음을 가지니까, 사랑의 마음을 가지니까. 할렐루야! 그렇게 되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뭐냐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부모님이 잠언서 이십삼 장에서 부모님이 자녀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얘들아, 너 부자 되려고 하지 마. 그리고 지금 있는 것에 감사해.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서로 사랑해. 서로 섬겨줘. 이게 세 번째 부모님의 부탁이에요. 한번 성경 한번 찾아볼까요? 자, 오늘 본문 말씀은 아니지만 이십삼 장 사 절과 오 절 읽겠습니다.
부자 되기에 애쓰지 말고 네 사사로운 지혜를 버릴지어다. 네가 어찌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령히 재물은 스스로 날개를 내어 하늘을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
부자가 되기를 힘쓰지 말라고 그랬어요. 지혜를, 사사로운 지혜는 뭐냐? 수단 방법으로 돈만 있으면 될 줄 알고 돈 버는 일에 그냥 몰입하지 마라. 있는 것에 감사하라. 그러면서 한 절 더 보시면 이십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저 아까는 이 돈에 대해서 그죠? 있는 것에 감사하라. 수단 방법으로 돈 벌려고 하지 마라. 그러면서 두 번째는 먹는 거, 마시는 거, 즐기는 걸 이야기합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 읽겠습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 시작.
술을 즐겨하는 자들과 고기를 탐하는 자들과도 사귀지 말라.
술 취하고 음식을 탐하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잠자기를 즐겨하는 자는 헤어진 옷을 입게 되느니라.
여기 보니까 술 먹고 말이면 고기 먹는 것은 쥐색 잡기 하지 말고 향락 즐기지 마라 그거예요. 다시 이걸 정리하면 이거 말입니다. 너 너무 욕심 부리지 마, 탐욕 부리지 마, 있는 것에 감사해. 사랑하며 섬기며 살거라. 이것이 행복이니라. 누가복음 십이 장 십오 절에 이야기합니다. 너희들 모든 탐욕을 버려라. 생명은 행복은 이 소유에서 나는 것이 아니니라. 있는 것에 감사를 모르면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없어요. 그래서 성경은 또 이야기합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칠 절 팔 절에 보니까 우리가 이 땅에 아무것도 가져오지 않았다. 이 땅 떠날 때 아무것도 가져가지 않는다. 그러면서 말하기를 팔 절에 지금 있는 것에 만족할 줄 알아라. 한 절만 더 이야기할게요. 전도서 구 장 구 절에 보니까 어떻게 해요? 너희가 짧은 인생 산다. 짧은 인생에서 가장 복이 뭐냐? 바로 남편과 아내와 식구들과 더불어 같이 사랑하며 사는 것이 가장 행복이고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복이니라. 다시 정리할게요. 잠언서 이십삼 장에 나오는 부모님은 자녀에게 다른 이야기 하지 않았어요. 너무 지나치게 욕심 부리지 마라. 있는 거 감사하라. 그리고 사랑하거라, 섬기거라. 그것이 행복이니라. 그것이 가장 복이니라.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마지막 결론적으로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어요. 우리가 이제 다 주님 앞에 있을 거예요. 저도 나이 들고 여러분도 나이 들잖아요. 이 땅 떠날 수밖에 없어요. 주님 앞에 딱 서요. 주님이 딱 한 가지 질문할 거예요. 너 이 세상에서 뭐 했노? 많이 공부했노? 많이 돈 벌었노? 높은 지위 얻었노? 그 질문하지 않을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 딱 한 가지 질문할 거예요. 이 땅에서 네가 가지고 있는 것을 얼마나 다른 사람에게 베풀었노? 그리고 섬겼노? 우리 부모님은, 잘 들으십시오. 우리 부모님은 우리를 낳을 때부터 이 땅 떠나실 때까지 당신을 위해서 산 것 별로 없어요. 우리 자녀를 위해서 다 줘요. 지금 우리 아버지 구십이 세인데 가면 용돈 주셔. 저번에도 오월 팔일 날 가가지고 식사 사드리려니까 장어, 장어를 저한테 사주신 거 아니에요? 그것만 아니고 또 돈도 주신 거예요. 돌아가실 때까지 온전히 자녀를 위해서 올인합니다. 희생합니다. 이런 부모님, 하나님께서도 상급받을 뿐만 아니라 우리도 마땅히 섬겨야 할 효도의 대상이 아닐까요? 나는 그걸 깨달은 게 뭐냐면, 부모님은 우리 날 때부터 우리가 이 땅을 떠날 때까지, 당신이 떠날 때까지 초, 모든 집중적인 생각, 관심은 뭐예요? 자녀 생각뿐이 없어요. 자녀 잘 되기를 위하여.